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존경받는 좋은 스승. 그렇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오늘 스승의 주일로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만, 과거 우리가 학교에서 스승의 날 노래를 불렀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제가 가사를 여러분 아마 다 저희 연배 때들은 다 알 거라고 생각됩니다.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가네. 참되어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의 마음은 어버이시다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 어린이 주일로 우리가 다음 세대 중요성을 또 확인하고, 또 우리 어버이 주일로 부모님에 대한 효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고, 또 스승 주일로 우리 말씀을 가르치는 이 스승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와 존경을 표하는 달이 5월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스승의 날, 이제 15일이 스승의 날 아니겠습니까? 내일이 스승의 날인데, 이 스승의 날을 맞이하면 요즘은 학교나 우리 선생님이나 또 아이들이나 모두 곤혹스럽기 짝이 없는 날입니다. 감사와 존경을 표시해야 할 그날이 이제 촌지 문제가 불거지거나 또 요즘은 그 케이크 하나를 선물을 해도 고스란히 돌려보냅니다. 요즘은 그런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와 존경의 표현이 이제는 오히려 정말 그런 관계마저도 끊게 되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려운 시기가 됐습니다. 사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우리 선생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 그랬고, 화장실 갔다가 선생님이 안에 계시면은 기다렸어요. 밖에서. 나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렇게 선생님 하면은 참 존경스럽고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런 권위가 있었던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학생과 교사가 친구처럼 얼마나 가까운지 몰라요. 10년 전에 벌써 친구 같다 그랬는데 그 아이들이 지금 다 대학생이 되고 막 대학 졸업하고 또 이 아이들이 이제 직장 생활하면서 이제 직장 속에서 상사와 아주 스스럼 없이 지냅니다. 그러면서 친구가 되고, 오늘 회식 있다 그래도 아유 죄송합니다. 저는 선약이 있어가지고 이제 가족들하고 식사 약속이 있어서 저는 가야 되겠습니다. 딱 돌아서는 게 요즘 아이들이라 그래요. 그러면 이제 직장 상사들은요, 벙 뜨는 겁니다. 내가 저런 20대 초반 때는 위에 부장님이 오늘 저녁에 회식 있다 그러면은 다들 밖에 나가서 전화 돌리기에 바빴다는 거죠. 오늘 갑자기 회식이 생겨서 오늘 못 가게 생겼어 미안해 하면서 가족들한테 다 연락을 했는데, 요즘은 아주 아이들이 그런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근데 안타까운 것은 가까운 곳은 좋습니다. 가까운 곳은 좋은데 심지어 요즘은 학생이 선생을 때리거나 폭행하는 일들이 비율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점점 빈도가 잦아지고 있고 그 잔혹성도 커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옛날에 율곡 이 선생이 군사부일체라는 말을 사용했더라고요. 군사부일체, 임금과 또 스승과 아버지는 일체다. 함께 존경을 받아야 할 그런 대상이라고 썼던 그 과거의 유교 문화와는 너무나도 동떨어진 시대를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부모들이 학교 교육에서 관심이 많습니다만, 그러나 학교 교육은 성적평가 기관으로 전락한 지 오래여서 학교 선생님보다는 직접 이 대학 입학 성적과 관련이 있는 학원 선생님을 사람들이 더 챙기고 더 귀하게 여기는 풍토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때리면은 이제 바로 도교육청에다가 신고를 해요. 춘천교육청도 아니에요. 바로 도교육청으로 신고를 하고, 그러면 이제 또 거꾸로 역으로 또 뭐 조사위원회가 내려오고 이렇게 복잡해지는 경우가 많죠. 근데 학원 선생이 때렸다 그러면은 선물을 보내요. 아, 귀하다 그러면서 이 아이를 관심을 가져주는구나 하고, 지금 이런 시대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 교육은 어떻습니까? 교회 교육은요, 제가 볼 때는 무관심이 문제입니다. 그냥 선생님한테 맡겨놨으니 잘 하겠지. 여러분, 잘 하겠지가 아닙니다. 부릅뜨고 눈을 부릅뜨고 정말 아이들이 성경적으로 잘 교육되고 있는지 잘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아낌없는 투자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우리 총회에서 하는 우리 교회 교육, 또 노회에서 하는 우리 여름성경학교, 올 한 해 여름성경학교 우리 주제가 나왔습니다. 와 우리 성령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성령님에 관한 것을 아이들에게 가르칩니다. 벌써 이 선행하는 그런 교회들은요, 아이들을 대상으로 그 율동을 찍고 있어요. 와 우리 성령님 주제곡을 지금 율동을 찍고 있고, 아이들이 얼마나 그걸 연습을 했는지 아주 잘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뭐 우리 교회가 그렇게 닮아갈 필요는 없지만은, 그러나 적어도 이렇게 좀 앞서가는 교회들을 우리가 좀 본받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앞에서 가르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스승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때 이제 스승의 어원을 찾아보니까요, 사승에서 왔더라고요. 사승. 가르칠 사자에다가 승려 승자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 우리나라 불교 문화가 아주 강력하던 과거에 만들어졌던 말입니다. 그 사승이 나중에 변해서 스승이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아, 이 스승이 이 중들 중에 가르치는 스승을 사승이라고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 스승이라는 말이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과거에 유대 사람들은요, 스승님을 랍비라고 불렀습니다. 랍비. 그리고 더 존경스러운 스승은 라바이라고 불렀어요. 랍비보다는 더 존경스러운 대스승을 라바이라고 불렀고, 또 그 밑에 있는 스승을 랍비라고 불렀습니다. 존경을 하는 그런 표현으로 썼는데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3장 8절에 보면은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보고 어떤 사람들이 야, 이게 무슨 스승이 자꾸 스승 되기를 좋아하는 사람, 이 말씀을 좀 받아야 된다. 또 야고보서에 보면은 너희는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그러지 않았느냐. 자꾸 선생 되려고 하는 이것이 잘못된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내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수님께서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고 마태복음 23장에서 말씀하실 때는 예수님만이 진정한 대스승임을 강조할 때 나온 말이에요. 예수님이 대스승인데 거기에 인간 영웅이 나타나가지고 자꾸 예수님이 받아야 할 영광을 가로채려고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많이 스승이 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율법 전문가라고 하는 우월적 지위를 가지고 자신들이 하나님께로 마땅히 돌아갈 영광을 차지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때 항상 겸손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의 영원한 대스승 예수님, 예수님께 우리의 포커스를 맞추고 초점을 맞추면서 그 앞에서 우리가 겸손히 쓰임받는 종이 되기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 선생님들이 해야 할 존경받는 스승의 모델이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어떤 스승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확 달라집니다. 그 인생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미래가 결정됩니다. 그래서 좋은 스승을 만나야 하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대지로 과연 존경받는 좋은 스승의 어떤 모습인가? 여기 스승 그러면 나는 스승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여러분, 부모도 스승입니다. 부모도 자녀에게는 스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여기 스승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피해갈 자가 없습니다. 우리 윤형기 집사님도 스승이에요. 뱃속에 누가 있죠? 퐁퐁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라나는 이 퐁퐁이에게 좋은 스승 되는 방법을 오늘 잘 배우시고 그대로 실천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첫째로 존경받는 스승은요, 방향을 가르쳐주는 자입니다. 뭐를 가르쳐주는 자라고요? 방향, 삶의 방향입니다. 여러분, 방향과 속도에서 중요한 것이 속도입니까? 방향입니까? 방향입니다. 우리나라는 과거부터 빨리빨리에 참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어떻게 짧은 시간 안에 빨리 효율적으로. 제가 얼마 전에 무슨 신문을 보니까 야구 선수를 하다가 이제 LG 선수가 되기를 꿈꿨는데 그게 안 됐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나중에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끝까지 질문을 하고, 자기는 뭐 늦게 공부를 시작해가지고 야구만 하다 보니까 학교 성적이 엉망이죠. 근데 이제 어떻든 공부를 해가지고 성적을 상당히 올렸습니다만 내신이 너무나 엉망이어서 좋은 학교를 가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그곳에서 열심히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정말 내가 사법시험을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법시험을 준비했는데 한번 낙방합니다. 두 번째 다시 우여곡절 끝에 준비를 했는데요. 당당히 거의 마지막 사법고시 아니겠습니까? 이번에 100몇 명을 뽑는데 18등으로 합격을 했더라고요. 야, 대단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 사람에게 계기가 있었습니다. 아내가 용기를 북돋워 준 거예요. 당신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용기. 질문을 그렇게 꾸준하게 하는 걸 보니까 당신은 끈질긴 사람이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불러일으켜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남들이 잘하는 사람을 끌어내리면 안 됩니다. 잘하는 사람 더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는 우리 아내들은 그런 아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편들은 아내들에게 또 그런 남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잘할 수 있는 장점을 잘 끄집어내가지고 잘 격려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기존에 잘하고 있는 것도 너 같은 게 뭘 하겠니? 그러면요, 아 그래, 난 나 같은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기운이 쑥 빠지고 아무런 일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향을 제시하는 사람입니다. 빨리빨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살아야 할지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가르쳐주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로마에 가면은 이제 그 천정벽화, 미켈란젤로의 천정벽화를 보면서 야, 어떻게 저런 것을 만들었을까? 정말 사람이 한 일일까? 신이 한 일일까 할 정도로 정말 대작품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천정벽화를 이제 그렸던 이 미켈란젤로 또 조각가이기도 하고 그 그림을 그리기도 했죠. 그런데 이 조각가보다 더 중요한 그의 스승을 사람들이 기억하지를 못합니다. 부톨도 지오반니라고 하는 스승이 있었습니다. 그 지오반니가 유명한 당시에 조각가였는데 미켈란젤로가 그에게 가서 문하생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이제 그를 만나게 됐는데요. 그 지오반니가 미켈란젤로한테 너는 훌륭한 조각가의 비밀이 뭐냐, 비결이 뭐냐, 뭐라고 생각하느냐 그랬더니까 정진 또 정진하는 겁니다라고 미켈란젤로가 대답했어요. 그럴 때 지오반니가 딱 이렇게 대답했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다. 그게 아니고 어디에 쓸 것인가, 목적이 중요하다. 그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아름다운 조각을 만들어서 그걸 어떻게 쓸 것인가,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두 가지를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당에 있는 아름다운 천사의 조각상을 보여주고 또 술집 앞에 있는 조각상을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목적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너는 그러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조각을 하겠냐라고 질문을 했더니 그 어린 미켈란젤로가 세 번 똑같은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어릴 때 그 대답이 중요한 거예요. 어릴 때 그런 대답을 했더니 정말 나중에 그 마음을 이제 가슴에 새기고 일생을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작품을 해야 되겠다 결심하다가 드디어 아름다운 이제 천지창조 같은 것도 만들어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방향을 가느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뭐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분명히 살 겁니다. 장례식에서 보면은 늘 하는 얘기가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정말 하나님을 위하여 그런 방향을 가지고 일로 매진하며 살았다, 그런 평가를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요, 우리가 단순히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어떤 기술을, 스킬을 가르쳐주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방향이 이 방향으로 가야 된다. 그 방향을 제시해주는 우리 그말씀교회 모든 스승들, 부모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존경받는 좋은 스승은요, 본을 보여주는 스승입니다. 뭐라고요?
본을 보여주는 스승. 방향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본을 보여줘야 돼요. 제가 군대에 있을 동안에 사격대회를 나갔는데 이게 20발 쏜 20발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몇 번 했는데 계속 들어가요. 그러니까 너 사격대회 한번 나가봐라. 그래서 사격대회도 한번 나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영해중대에서 사격장 관리병으로 한 4개월 동안 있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훈련병들이 들어오면 사격 훈련을 할 때 그 사격 영해중대가 사격장을 관리했는데요. 덕정에서. <laughs> 그런데 그 예비군들이 가끔 들어와요. 근데 예비군들이 지금 10발을 쏴야 되는데 10발을 다 쏟아보면은요, 이분들이 통제가 어려우니까 이게 시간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5발씩 쏘게 합니다. 그러면 5발씩 남잖아요. 5발씩 남는 거는 저 같은 사람이 밤에 나가가지고 자동 소통을 걸어놓고 두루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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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갈리는 거예요. 그러면 밤에 계속 쏟아보면은요, 나중에 총열이 시뻘겋게 보입니다. 밤이니까 다른 건 깜깜해서 안 보이는데 총열이 시뻘겋게 돼요. 그 정도로 막, 왜냐면 그건 일단 소비를 해야 되는 거니까. <laughs> 예비군들이 쏴야 할 총알을 밤새도록 마음껏 그런 쐈던 경험이 있습니다. 또 전역하는 우리 이제 고참들이요, 부탁을 해와요. 그거 탄두 몇 개만 좀 가져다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해요. 그 왜 그런지 아시죠? 의정부에 나가면은요, 이 탄두를 가지고 목걸이를 만들어주는 데가 있어요. 그러면 탄두를 어떻게 빼는지 아십니까? 빈 탄피를 가지고 새 탄 아래다가 딱 낍니다. 딱 맞아요. 그러면 그걸 이제 이렇게 빈 탄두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움직이면은요, 거기에 그 알이 쏙 빠져나와요. 그럼 나머지는 화약인데 털어버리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 탄, 왜냐면 지금 어차피 그냥 갈기면서 쏴야 되는, 소모를 해야 되니까, 그거를 무슨 병장 몇 개, 몇 개 해가지고 이제 갖다 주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목걸이도 만들어주고 제대하기 전에 기념품도 만들어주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왜 그렇게, 저 군대 갈 때 저 군대에서 안경 썼거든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잘 맞췄는가? 저를 지도해줬던 사수가 있어요. 예. 그 사수가 이제 기관사입니다. 기관사. 철도고등학교를 나오고 지금도 뭐 그 뒤로 한 번도 만난 적도 없습니다만 언제 어는가 또 뭐 KTX 타다가 만날지도 모르죠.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저한테 사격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다 하는 것을 아주 상세하게 가르쳐 줬어요. 근데 그대로 하니까 정말 백발백중 다 들어가는 거예요. 어쩌다 실수하면은 여러 발 들어가고 이래요. 그래서 그렇게 됐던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 하니, 좋은 선생님을 만나면 이게 그냥 잘 된다는 겁니다. 좋은 스승을 만나면 좋은 모델을 본인이 보여줬잖아요. 그죠? 이게 사격이 단순히 뭐 25m 사격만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50m, 100m, 150m, 200m, 250m 이렇게 사로밭 하면은 그냥 100m, 그다음에 250m 뭐 그렇게 할 때마다 이 표적이 딱 뜨잖아요. 그러면 마음을 가다듬고 이제 호흡을 이제 잠시 멈춘 다음에 가볍게 손가락 힘만으로 이렇게 하면은 탄착군만 형성되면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좋은 스승을 우리가 배울 때 이제 사격도 잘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스승을 우리가 배울 때, 저희 조카가 이제 저희 형님이 이제 둘째 형님이 딸만 있어요. 딸 하나만 있는데 얘가 수영을 가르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전 국가대표 수영 선수에게 코치를 하는 분에게 맡겨가지고 한 달에 90만 원짜리 하는 특별 과외를 받았어요. 3개월을 딱 받았는데 얘가 무슨 뭐 배영이면 배영, 접영이면 접영, 자유형이면 자유형, 물개예요, 물개. 그러니까 좋은 선생님한테 배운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위대한 스승은요, 이렇게 본을 보여주는 선생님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우리 말한 대로 본을 보여주고 또 교회에서도 말한 대로 우리가 본을 보여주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좋은 스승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존경받는 스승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사랑과 눈물이 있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방향을 잘 제시해주고 아무리 본을 보여준다 할지라도 사랑과 눈물이 없으면 사람을 심금을 울리거나 감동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하여 온 인류의 구원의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온 밤을 지새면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저주의 형틀에 기꺼이 맡기셨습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런 고통도 주님께서 참고 또 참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저주받고 배반했던 제자들을 위하여 오히려 한 몸을 제물로 드리면서 그들에게 용서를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위대한 스승은 실수와 허물을 사랑으로 덮어줍니다. 덮어주는 사람이에요. 들추어내는 사람이 아닙니다. 덮어줍니다. 끝까지 참아줍니다. 기다려줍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사랑이요, 또 부모의 사랑이요, 또 위대한 스승들의 가져야 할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목회자로서의 자질을 가르쳐 주는데요. 오늘 본문 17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17절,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물론 여기서 말하는 장로가 오늘날 말하는 교회 장로들을 의미하는 게 아닌 걸 잘 아시죠? 교회 영적 지도자들, 즉 목사와 장로를 다 포괄해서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 넓히면은 목회자와 중직자들을 다 말한다 할 수 있습니다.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은 바로 교회와 교사와 구역장, 말씀을 가르치는 이분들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왜 바울이 영적인 리더인 가르치는 자를 배나 존경할 자로 말씀했을까요? 그만큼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자들이 신앙 공동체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어떤 분들이 교회를 우리 가르칠 교자 쓰는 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기죠. 가르칠 교호. 또 어떤 분들은 물론 fellowship이다. 그래서 이 교제할 교자가 이제 사귈 교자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하는 분도 있지만은 교회가 가르칠 교자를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교회 가장 중요한 포커스 중에 하나가 바로 교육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이 가르침.
여러분, 교회 안에 많은 봉사의 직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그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찬양대 봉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일찍 나와서 연습해야죠. 우리 찬양대 10시 20분까지 나오라고 그랬는데 뭐 어떤 경우에는 좀 늦게 나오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좀 너무 늦게 앉아가지고 이제 그런데 좀 일찍 적어도 10분 전에는 이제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준비하고 또 찬양을 몇 장 한다 그럴 때 그때서야 막 뒤적이면서 찾지 마시고 미리 찬양 다음 할 곡을 찾아 놓으시고 표시를 해놨다가 이렇게 단번에 딱 넘겨서 볼 수 있도록 좀 그렇게 하고 예배를 선도하고 이끌어간 우리 찬양대가 되어야 됩니다. 찬양대가 중요하죠. 또 예배 후에도 연습을 하잖아요. 교회는 찬양대 봉사하는 분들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또 주방에서 수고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한 두 달에 한 번씩 돌아오는 이 주방 봉사가 그렇게 빨리 돌아오는, 그죠? 지난번에 했던 것 같은데 금방 이렇게 돌아오네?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또 반찬을 준비하는 분들, 주일날에는 또 이제 설거지하는 분들, 우리 교회는 다행히도 교회 오빠들이 요즘 좀 생겨서 이제 설거지하는 게 잘 순적히 이루어지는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만, 그 사랑의 수고라고 하는 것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 외에도 안내위원으로, 또 헌금위원으로, 그리고 차량 봉사로, 미디어 사역으로, 또 주중에도 와서 예배당 또 쓸고 닦으며 청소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랑의 수고와 손길이 어우러져서 우리가 이렇게 편안한 환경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봉사 가운데 가르치는 자의 수고는 특별합니다. 다른 봉사는 내가 수고하고 땀 흘리는 것으로 완성됩니다만, 그러나 가르치는 봉사는 입으로 수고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입으로만 수고한다고 생각하면 그 영혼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 영혼이 변하는 것은요, 그 영혼을 붙들고 울 때 돼요. 울 때. 여러분, 내 힘으로 해보면 안 되잖아요. 내 지혜로, 내 지식으로 됩니까? 안 됩니다. 그 영혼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이름 부르며 눈물로 호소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가르치느냐에 따라서 사람이 천국이 지옥이 될 수도 있고 지옥이 천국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가르치는 봉사는요, 입술로가 아니라 이처럼 삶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그런 애로사항이죠. 삶으로 보여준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지식만 가르친다고 하는 것은 그런 면에서 쉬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가르치는 봉사자들을 더욱 존귀하게 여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스승도 완전한 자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목회자인 저를 포함해서 교회 중직이나 구역장, 교사들도 때로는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가르치는 말만큼 행동이 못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가르치는 자의 고민이 있고 여기에 말씀을 전하는 자의 어려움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실수하고 넘어질 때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 좀 이해해주고 덮어주면 좋은데 요즘은 그렇지 못합니다. 득달같이 요즘은요, 찍어서 SNS에 올려버립니다. 그러면 뭐 인생이 그냥 굉장히 복잡하게 꼬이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아요. 이게 강단에 선다는 것이요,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몰라요. 지금 요즘 세대에는요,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몰라요. 좀 허투른 소리 했다가 그거 곧바로 그냥 해가지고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히브리서 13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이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목회자가 실수하거나 또 우리 교사들이 실수할 때 그것 때문에 가슴앓이를 합니다. 내가 참 그 말은 하지 말았어야 될 텐데 하고 밤새도록 괴로워해요. 이게 바로 목자의 심정입니다. 그래서 자기 때문에 양들이 넘어지거나 실족하면은요, 굉장한 자괴감에 빠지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해서 이런 결과가 초래했구나. 그런 죄책감이 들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기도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가르치는 이들이 조심해야 할 것은 그러다가 혹시 실수를 한다 할지라도 지나친 이 자책감이나 지나친 자괴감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영적 침체를 가져옵니다. 멀쩡히 봉사 잘하던 분들이 저 더 이상 교사 못하겠어요. 저 더 이상 못하겠어요. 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여러분, 물론 자신의 실수와 허물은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우리가 반성하고 회개해야 하겠지만은 그것이 봉사에 대한 회의감이나 영적 침체에 빠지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요, 가르치는 자가 좀 뭔가 허물이 있고 또 문제가 있다고 해서는 보았을 때 그것을 보고 너무 깊은 상처를 받지 말아야 돼요. 오히려 저분도 저걸로 말미암아 참 가슴앓이를 하고 있겠구나. 지금 잔뜩 가슴앓이를 하고 있는데 내가 참 가슴을 치고 회개하고 있는데 너 왜 그랬어? 라고 얘기하면은요, 그거는 깐데 또 까는 거예요. 깐데 또 까는 거는 아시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좀 회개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고 막 또 이게 찔른데 또 찌르는 거란 말이죠. 그냥 내버려 두세요. 본인이 알아서 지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반성하고 그렇게 할 때가 옵니다. 그러므로 너무 조급하게 하지 마시고 좀 너그럽게 좀 받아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요, 이게 혼자서 가르치는 것으로 되지 않아요. 공동체가 중요합니다. 가르치는 자와 가르침 받는 자가 있었고 교구가 있어야, 이게 교육의 3대 요소 아니겠습니까? 교사와 학생과 또 교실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공동체가 바로 교실입니다. 그말씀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 전체가 바로 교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 실수를 우리가 서로 정말 있지만은 그것이 잘 회복이 될 수 있도록 눈여겨보면서 격려해주면서 그렇게 갈 때 우리가 아름다운 이 가르침의 공동체, 교육 공동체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함께 성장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혼자만 성장해서는 안 됩니다. 함께 성장해야 돼요. 한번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성장합시다. 나만 뭐 예수님의 탁월한 제자가 되고 그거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잖아요. 베드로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라고 자신만만했죠. 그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베드로의 치부를 다 드러내십니다. 닭 울기 전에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게 하는 그 제자들 앞에서 창피찬란하게 만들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겸손하게 허리를 꺾이게 만들었던 거예요.
우리는 겸손하게 서로를 세워주면서 격려할 때 우리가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누가 독불장군 되는 거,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먼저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함께 성장함으로 말미암아 동반 성장하는 그러한 이제 성장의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가르침을 받는 자들에게 우리가 함께 격려를 해줄 필요가 있는데요. 바로 그것이 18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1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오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여기 성경에 일렀으되 그랬죠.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쓸 때는 성경은 구약 성경밖에 없었어요. 예, 구약 성경. 근데 성경에 요거는 신명기 25장 4절 말씀을 지금 사도 바울이 인용하는 겁니다. 거기 보면은 곡식을 밟아 떠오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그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 못하는 짐승이라 할지라도 수고의 땀을 흘리는 그런 일하는 소가 곡식을 받는 것이 아깝다고 입을 꽉 닫아서 망을 씌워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것은 짐승이라도 수고의 대가를 지불하고 인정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일꾼이 일을 하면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라고 하는 뜻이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마음껏 기쁨과 즐거움으로 사역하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우리 교사들이, 우리 구역장들이, 또 말씀을 맡은 종들이 그렇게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 영적 리더인 목회자나 중직 또 교사나 구역장들은 어떤 대가를 바라고 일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런 스승의 날이라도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작은 이 사랑이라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럴 때 목회자나 영적 리더들이 정말 뛸 듯 힘을 얻고 이제 용기를 얻고 용기 백배해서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이든지 각 구역장님들에게도 우리 구역원들은 작은 정성이라도 한번 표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배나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의 마음을 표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속에 주님의 은혜가 넘쳐납니다. 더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사랑입니다. 칭찬과 격려 그리고 사랑만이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방향을 제시하는 스승, 본을 보이는 스승, 그리고 눈물과 사랑 있는 스승이 되어서 우리 자녀들이, 우리 다음 세대가 또 한국 기독교 이제 세대 계승의 주역들이 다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 그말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일 오후 찬양 예배 하나님의 귀한 종들을 불러주셔서 마음껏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찬양을 주님께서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의 삶에도 이 찬양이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 환경 가운데 하나님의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찬송이 흐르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고 풍성한 찬양 가운데 복된 생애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새벽부터 주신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